이거를 만들고 계시는 거예요. <laughs> 애기 거북이. 귀여워. 뭔가 이거 귀엽지? 누나가 만들어줬대. 관심 있어요? 관심 없어. 감사합니다. 퇴근하고 구독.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수납을 할 수 있는 큰 가방이 필요해서 사봤어요. 각이 안 잡혀지네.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서 꽉 매는 거. 예쁘다. 그냥 품어야겠다. 예쁘다. 마음에 들어요. 이렇게 매는 거고요. 예쁘다. 음, 이건 원래 있던 거. 이거는 가을, 겨울에 딱 매기 좋고 작년에 공으로 산 것 같아요. 얘도 잘 보관해서 제가 갖고 있습니다. 안에다가 넣어줘야 모양을 잘 잡더라고요. 음. 타임.
드파운드에서 두 가지를 구매했습니다. 우와, 나 이거 갖고 싶다. 자기야.
응?
이거 옷 다 갖고 싶다.
내 거 먼저 사.
효진 언니가 입은 거 다.
내 거 먼저 사주면서 사.
이것도 귀엽다.
내 거 산 다음에 마음껏 사.
싫어요.
아기 그.
이렇게 해가지고 신는 거예요. 너무 귀엽다. 플랫 shoes. 벨벳 플랫 슈즈. 가을에 많이 신어줘야겠다. 음, 귀엽다. 귀엽죠? 쭈쭈쭈. 그리고 룸스프레이를 샀는데 이거는 예전에도 썼던 건데 이건 혜원이랑 쇼룸 갔을 때 맡아봤던 향이었는데 그때는 재고가 없어가지고 못 샀고. 어? 이거 어떻게 빼? 어... 아. 음! 우드향. 그린 버베나. 향 좋아요. 역줄기, 숙주나물, 반찬. 완성.
아, 따마.
부드럽다. 낙지 괜찮네.
음, 음, 맛있다.
음. 음.
부드럽다. 좀 가만! 다 털었어. 사랑해.
이런 거 영상에 담으면 안 돼요.
담을 거야.
편집하세요. 제가 얘기했잖아요.
싫어.
저작권. 장모님이 주신 물.
출근합니다. 화이팅. 금요일 화이팅. 동생이 만들어준 키링. 잘 쓸게. 메일 받았어요. 깔끔하게. 거울도 주셨어요. 떠봐야지. 맛지 덮밥 옛날 소시지. 잘 먹겠습니다.
네. 일어서, 일어서.
아빠 뭐예요?
아빠 파기름 낼 거라서.
파기? 이거 뭐예요?
파. 파가 좀 노릇노릇해질 때까지 좀 볶아주는 거야.
음, 맛있겠다.
그치? 비주얼은 살짝 이런 느낌.
그릇이 작은 게 나으려나? 이만한 게 나으려나? 응. 이거 맞지?
엔피네. 우리도 엔씨야? 아, 우리 엔씨야 됐지 이제. 빨리 오세요. 아니, 듀오링고 한 다음에 인형이 가야겠네. 듀오링고 한 다음에 듀오링고. 자기야, 자기는 종이컵 말고 거기다 먹을래? 아니, 나 종이컵에 먹을 거야. 아니, 콜라 내 거 따라 아, 그럼 여기다 종이컵을 하나 더 해. 하나 더 하라고? 아니, 콜라 옮겨. 다시. 콜라. 다시 옮겨? 여기다 있어? 아니야, 그냥 종이컵 하나 써. 그래, 하나 더 써, 그래.
호떡에 교촌. 잘 먹겠습니다, 선호씨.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름 나와도 돼?
얘는요? 귀엽다. 이거 뭐게?
이거 벌써 귀여워.
어, 맛있겠다.
이거 뭐라 했지?
호두 과자.
호두 과자인데
그거 아니 아니
찹쌀호두 과자야?
타로드?
아니 그 파리바게트에서 그래,
페스츄리. 페스츄리 그 완전 맛있대요.
맛있겠다. 빨리 줘볼래?
한번 저희가 먹어보겠습니다. 먹어볼게요.
음.
최정은 자기 차례 안 왔으면 좋겠다.
맛있다.
맛있냐?
음. 커스터드가 진짜 맛있어.
어, 뭐야?
최정 차례가 왔어요.
어떡해?
Who is next? Next is 최정. Number fourteen. This is 랜더스. 아니, 소개해주잖아, 내가. 이렇게 해서 홈런 쳤어. 이렇게 해서 홈런 쳤잖아, 아까. 인정?
나네.
칠 것 같지, 안 칠 것 같지?
만족.
왜 이렇게 웃어?
어이가 없어서 웃는
사람 민망하게. 아까부터 머리 냄새부터.
어이없어.
최정.
그만해.
뭘?
그만해.
아, 코로 나올 뻔했네. 아, 진짜 코로 나올 뻔했네.
너 최정.
이점.
최정. 넥스트. 뭐 이렇게 하라 그랬지 또.
뭐야?
또 그렇게 하라 그랬지.
아니, 그러니까 최정 응원 볼라 했어.
응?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제가.
갔다! 진짜 갔다!
갔다 갔다. 이거 진짜 갔다.
진짜 갔다! 진짜 갔다!
어떡해.
내가 말했잖아. Who is next? Next!
엄마 엄마.
Next!
와, 미쳤다.
삼 점 홈런.
어머니 보고 계셔?
보고 있었어. <laughs> 대박 대박.
아웃백 먹으러 갈 거예요. 음. 오, 스테이크, baked potato, 투움바 파스타. 잘 먹겠습니다.
먹어.
문어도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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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야?
음, 음. 왜 자꾸 쳐?
응?
그만 쳐.
뭐를?
그만 밝혀.
나 잘 밝혔어?
응.
왜?
밝혔어, 계속.
진짜 미안해. 어, 했잖아. 받아.
몰라, 마음이지. 받고 싶어서 마음. 음.
산책하러 나왔어요. 산책하러. 날씨가 많이 시원해졌어요.
이 선선한 날씨.
그쵸? 이제 가을이 오려나 봐. 놀러 가야 되는데.
맨날 놀러
놀러 갈 시간이 없어. 괜찮아. 길 가다가 도련님을 만났어요. 그래서 뭐를 얻었냐면요.
아니,
아이스크림을 얻었어요. 감사합니다, 도련님. 잘 먹을게요.
집이 가까우니까 집이 가까우니까 만나네.
진짜 우리 모르고 같이 지나갔던 게 너무 웃기네. 잘 먹을게요. 안녕하세요. 지금 밥 먹으러 가요. 이제 잠에서 깨가지고.
네.
지금 낮 몇 시야? 열두 시인데 말이죠. 숨겨진 거. 저번에 근데 먹긴 했어. 블로그엔 올렸는데. 여기 가보겠습니다. 바질 샌드위치. 이게 진짜 맛있어요. 어머, 죄송해요.
어,
바로 따라서 사가지고.
맛있다.
음. 그냥 커피 같아. 어, 매콤해.
음, 맛있다.
음.
맛있어, 맛있어.
어, 매콤해, 영아.
음, 음, 음. 어, 내가 다 가리는데 괜찮아?
음.
이거 두 개 자리를 바꿀까?
음. 왜? 어차피 이거 먹을 거잖아.
음, 음,
맛있어?
너무 맛있다. 감사합니다.
시라쿠스 거다.
먹어.
시라쿠스. 아닌가? 맞네.
음, 음, 음.
시라쿠스.
음, 음, 맛있네.
음.
음, 맛있겠죠? 이게 완전 뜨끈하게 나오니까 너무 맛있다.
음.
음, 음,
음. 더 맛있는데? 그냥 클래식보다?
음,
음. 바질 좋아. 나 바질 좋아해.
음.
살짝 그 바질 향이 강하다.
너 고무적인 거 더 신나나? 잘 먹었습니다. 인형아, 여기 와봐. 끝. 잘 먹었어요. 쭈쭈쭈. 뭔가 안녕.
콩고 간대.
누나 가서 돈 벌고 올게.
어, 가자, 일어나.
강아지 귀여워?
삼겹살 먹고 후식. 연유라떼. 너무 맛있어.